아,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늘 새로운 아이티 device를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닌텐도 라보 로보 키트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당시 이어서 버라이어티 키트도 소개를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잠시 중간에 일본에 갔다 와서 그 소개가 좀 늦어졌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바로 닌텐도 라보 버라이어티 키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낚싯대, 집, 그리고 뭐 이렇게 피아노 등 다양한 걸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중에서 먼저 피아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제품 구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피아노를 만들었을 때 느낌은 어떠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 내부의 패키지는 지난번 로보 키트와 동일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게임 팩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들면 만들 수 있는 다양한 골판지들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로보키트를 무려 세 시간이 넘게 조립을 해서 완성을 했기 때문에 사실 무서워요. 이번에 한번 또 시작하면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는데, 네, 만만치 않게 많은 골판지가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난번 로보키트는 모든 골판지를 다 사용해야 완성이 됐지만 오늘은 하나씩 만들어 볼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은 걸리지 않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라보 버라이어티 키트의 게임팩을 지금 닌텐도 스위치에 넣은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 Make, Play, Discover라는 지난번 로보 키트와 같은 형태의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네, Make를 선택을 했고요. 자, Practice를 또 한번 거치게 되네요. Practice는 지난번에 로보 키트를 저희가 만들어 봤기 때문에 사실 그 이 조이콘을 넣는 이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보는 게 아마도 이번에도 동일하게 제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디오는 이렇게 누르고 있는 동작으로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있는 골판지를 이용해서 practice를 먼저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뭐 굳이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그 지난 로보키트 영상을 보시면 되니까요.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네, practice 완료를 했습니다. 네, practice 완료가 됐다고. 자, 이제 영상과 함께 버라이어티 팩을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라이어티 키트은 보시는 것처럼 알씨카, 그리고 낚싯대, 그리고 집, 그리고 모터바이크, 피아노를 만들 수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오늘 피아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피아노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피아노를 선택을 하면 버라이어티 키트, 토이콘 피아노라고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과연 이런 모습이 어떻게 닌텐도 스위치와 조이콘이 연결돼서 만들어질 수 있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자, 포워드를 누르면요. 오, 네. 자, 피아노로 넘어갔나 봐요. 자, 이제 또 이렇게 누르는 과정으로 되는데요. 총 여섯 단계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틀을 만들어주고, 아무래도 이게 내부인 것 같고, 피아노 건반이 있는 부분, 그리고 연결해주고, 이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완성하는 단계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피아노에는 이 끈 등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사용된다는 걸 알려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첫 번째 단계는 자, 이렇게 main body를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자, 이 닌텐도 라보는 보시는 것처럼 어떤 부품을 사용하는지 여기 알파벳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색상으로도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쉽게 부품을 찾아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로봇 키트는 저 혼자 만드느라고 오래 걸렸는데요. 오늘은 저희 아이와 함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아이와 함께 제작을 해서 약 한 시간 조금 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작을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닌텐도 스위치를 이렇게 앞에 끼게 되는데 이게 디테일이 상당한 게, 이게 닌텐도 스위치가 붙는 부분은 이렇게 방지 처리가 스크래치나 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도록 이런 것도 붙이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닌텐도 스위치를 껴주고요. 자, Play Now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아, 이게 길게 눌러야지. 자, 과연 이 피아노 그리고 이 네 개의 버튼이 모드 버튼인 것 같긴 한데 어떤 동작을 하는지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자, 전 분명히 골판지를 한 건데 이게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죠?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 버튼이요. 한번 빼보면 버튼이에요. 그냥 골판지예요. 골판지에다가 앞에다가 이 흰색 하나 스티커 붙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닌텐도 스위치는 여기다 올려놓은 거고요.
아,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laughs> 네, 그러면 모드 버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모드 일 번 모드를 넣으니까 고양이 모양이 나왔는데요. 네, 그럼 이 번 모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떤 노래인지 아시겠죠? 네, 또 이번엔 삼 번을 한번 넣어볼게요. 끝까지 나왔네요. 네, 삼 번을 넣어볼게요. 삼 번을 넣고, 네, 재생. 아, 이게 녹화였구나. 네. 사 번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라보 버라이어티 팩에서 피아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저는 만든 건 골판지로 조립을 해줬고, 그냥 스티커 붙이라는 거 그것도 순서대로 붙이지도 않았어요. 그냥 사실 모양에 맞게 순, 붙여줬고 거기 닌텐도 스위치만 올려줬거든요. 조이콘 그냥 뒤에 연결을, 그냥 연결한 게 아니라 조이콘도 그냥 뒤에 넣어줬고요. 근데 그렇게 한 것만으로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해주는 거는 제가 뭐 프로그램이다 하겠지만, 이렇게 피아노를 칠 수 있게 했다는 건 굉장히, 아, 이 닌텐도 라보 지금 버라이어티 팩을 제가 아직 못 만들어 본 게 많은데 다 만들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그리고 앞으로 닌텐도가 이걸 가지고 또 무엇을 만들어낼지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피아노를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는 낚싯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하나 들으면서 네, 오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